어느덧 이 수첩도 거의 다 채워가네.
내 인생의 장애물 죽어! 바다 밑바닥에 뭐가 있는지 직접 확인할 기회를 주지.
우와! 나쁘지 않아. 역경을 이겨낸 모험기가 더 재밌으니까. 그 얘기 알아?
저와 함께 춤춰주시겠어요? 자, 제 손을 잡아요.
그간 신부로 바쳐진 여자애들만 열 명이 넘어요. 용왕은 엄청난 악당이자 호색한인 게 분명합니다. 저 꼬마가 용왕? 아니야, 방심해선 안 돼. 희생된 아이들을 위해 당신의 탐욕과 잔혹함에 저희가 단죄할 것입니다.
목숨이 두 갠가 보지?
서, 선장님? 농땡이 피우는 게 아니라... 네, 갈게요. 도망가고 싶어.